네, 안녕하세요. 월척 회원님들, 여찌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요, 어, 월척님들께 처음 인사드리는 날이라 아, 뜬금없이 웬 아낙네의 목소리가 들릴까 하고 놀라시거나 당황하실 것 같아서요. 제 소개하고 인사 말씀을 먼저 드려볼까 합니다. 제 대명은요, 여보 찌올라와입니다. 낚시터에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요, 여보라는 단어하고 그 다음에 찌올라와, 뭐 찌올라온다, 이런 말을 자주 쓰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여보 찌올라와란 대명을 얻었는데요. 다들 줄여서 여찌라고 불러들 주십니다. 저는 대물낚시 수발든 지가 한 십오 년 정도 되었는데요. 어, 대물 수발 든다는 음, <laughs> 게 무슨 뜻이냐면요. 아, 옆지기가 어, 낚시하는데 불편함이 없이 어, 뒷일 내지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물론 저도 낚시 많이 하고요. 네, 아무튼 그 대물 수발 드는 게 전문인 아줌마입니다. 낚시라는 취미로 짝꿍과 함께 여행 다니면서 소류지나 저수지 탐사가 주된 목적인데요. 좋은 곳 있으면 대를 들여보고 아니면 그냥 지나치기도 하고요. 너무 좋은 곳 있으면 또 두 번, 세 번 자주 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에스엔에스나 페이스북 뭐 이런 다른 인터넷 매체와는 소통을 안 하고요. 어, 한두 곳 카페는 가입돼 있고요. 어, 네이버 개인 블로그만 한 십여 년 정도, 어, 그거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처음으로 월척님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각자의 취향이나 추구하는 바는 다들 다르겠지만 낚시라는 공통된 취미와 목적으로 모이신 곳이어서요. 저도 늦게나마 아, 월척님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이렇게 인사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이신 곳이다 보니요, 조심스럽기도 하고 또 많이 떨리기도 하는데요. 적응하다 보면 괜찮아질 거라 생각하면서 용기를 내어봤습니다. 조행 화보들을 보니까요, 사진을 정말 멋들어지게 찍어서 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어. 또 멋진 글솜씨를 가지신 분들, 재미있는 조행기로 웃음을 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사실 월척에 조행기를 올린다는 게, 음, 글쎄요, 평범한 사람들 좀 힘들 것 같더라고요. 다들 멋지고 훌륭한 조행 화보들을 올리시는데, 아, 저는 사실 사진 기술도 없고요. 글재주도 없어서, 아, 어떤 걸로 무엇으로 컨셉을 <laughs> 잡아서 조행기를 좀 올려볼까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그러다가 이렇게, 아, 지금처럼, 어, 글이나 사진만 있는, 아, 월척에서, 어, 이런 목소리로 조행기를 좀 올려보면 어떨까, 좀 새롭지 않을까, 이런 마음에서, 어, 처음으로 오늘은 인사를 드리는 거고요. 자주는 아니지만, 음, 가끔은 이런 조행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뵐까 생각합니다.
생소하시고 이상하시다고 생각지만 말아주시고요. 뭐 옆집 아줌마, <laughs> 뒷집 누나, 아, 이렇게 어, 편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대해주시길 바랍니다. 출조하시는 분들 항상 안전 출조하시고요. 어복 충만한 하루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요. 오늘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서울에서 여찌였습니다.